그냥 평소 그냥 다, 다 신경 쓰였어요.
평소에 다 신경 쓰였어요.
<laughs> 근데 얼굴 볼 때마다. 아, 아니, 동생이에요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 라챌에 촬영하기로 한 신진희입니다. 오늘 코 성형이요.
코성형 중에서도 오늘 어떤 식으로 수술 들어가는지 알고 계세요?
몇 개는 아는데 정확히 다 기억은 안 나요.
기억은 안 나요?
네.
아는 대로 말해볼까요?
복코 교정이랑 콧볼 축소랑 콧대 실리콘이랑 늑연골 이 정도 알고 있어요. 지인 통해서 알게 됐어요.
지인 통해서?
네.
지인이 여기서 수술했어요?
네.
어, 어떻게 나왔어요, 수술?
잘 되신 것 같아요, 엄청.
잘 된 것 같아요?
네. 콧대도 너무 낮고 코도 너무 곱고 너무 동글동글해가지고 하게 됐어요.
음.
동글동글하고 좀 그렇게 생겼는데 좀 세련되고 네, 그렇게 <laughs> 생기고 싶어요.
연예인으로 치면?
연예인으로 치면 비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윈터? <laughs> 네.
윈터. 윈터 같은 코 되고 싶어요?
네.
한번 여, 옆모습 한번 봐주시겠어요? 약간 매부리처럼 느낌이 있는데 전에는 뭐 시술 같은 거 받아보신 적은 없으신 거죠?
네, 없어요.
전혀 없어요?
네. 아, 쌍꺼풀 수술은 했어요.
적 없어요? 언제 했어요?
한 이 년 반 전에 했어요.
쌍꺼풀 수술은 어디서 했어요?
쌍꺼풀 수술은 제주도에 있는
어?
네.
제주도 살아요?
네.
헉, 어머나, 제주도에서 여기 올라온 거예요?
네네. 항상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 이제 친구들은 다 마스크 벗고 돌아다니고 편하게 하는데 저는 항상 망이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마스크 못 내리고 답답하게 항상 있었거든요. <laughs> 제가 생각하던 제 콤플렉스 다 한 번에 알아봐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평소 그냥 다, 다 신경 쓰였어요.
평소에 다 신경 쓰였어요.
<laughs> 근데 얼굴 볼 때마다.
<laughs> 다른 부위는 신경 쓰는 데가 없었어요?
다른 부위도 많는데 그래도 일단 코가 제일 컸어요.
네.
예쁘게 화장하고 남자친구 만나고 싶어요.
아, 지금 남자친구 없어요?
<laughs> 있어요. 아, 아니, 동생이에요. <laughs>
<laughs>
그냥 조심히 하고 오라고.
어, 반대는 없었어요?
네, 없었어요.
어, 가족들도 반대는 없었고?
언니는 하라고 했는데 엄마는 안 된다고 하다가 제가 너무 하고 싶다 해서 알겠다고 하셨어요. 어, 계획은 딱히 없는데 그냥 산책하고 찜질 많이 하는 정도. 네, 찾아봤어요.
찾아봤어요?
네.
원하는 코 모양이 좀 있었, 있었던가요?
네네네, 있었어요.
혹시 찾아볼 수 있어요? 어떤 코였는지?
아, 지금 사진이요?
네.
지금 이제 수술 곧 들어가실 텐데 기분은 어때요?
네. 아, 너무 무서워요.
무서워요?
네. 그때 되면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테니까 자신감을 좀 가져, 가지라고 말하고 싶어요.
아, 우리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하자.
아, <laughs> 아, 못하겠는데, 그거.
못하겠어.
네. 아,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원장님 상담 받으러 갈게요.
지금 사실 이마에서 이어지는 여기 입술과 턱 라인은 굉장히 예쁜데 상대적으로 여기 콧대가 좀 밋밋하고 코끝이 살짝 이렇게 퍼져 있다 보니까 좀 세련된 느낌이 덜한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비순각이라고 해가지고 코에서 이룬 요 인중이랑 입술의 요 사이 이루는 각도가 조금 더 둔각이 돼줘야지 더 이뻐지거든요.
네. 네. 네, 네.
그래서 요 코끝 포인트, 요걸 우리가 이제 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 팁을 약간 요렇게 앞쪽으로 전진시켜서 비순각을 조금 더 세련되게 뺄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여기 복코 느낌을 약간 줄여서 조금 더 날렵한 느낌으로 바꿔주고 코끝을 이렇게 전진을 시켜주게 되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?
네.
비게 되죠.
네.
그 부분을 그냥 실리콘을 맞춰서 이렇게 채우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.
아. 네.
이해되시죠?
네, 네.
콧구멍도 상대적으로 조금 크면서 좀 퍼진 편이라 코 수술하고 맞춰서 제가 콧볼도 자연스럽게 살짝 맞춰서 줄여드릴 거고, 재료는 이제 코 안에 있는 제가 이제 비중격 연골을 채취를 할 건데요.
네. 네. 네.
제가 씨티를 봤을 때 비중격이 많이 휘어 있지는 않았는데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 수술해서 뭔지 본인이 이제 기억을 잘 못한다고, 근데 이비인후과에서 그 비중격을 좀 건드렸을 경우에는 이제 사용하는 좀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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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그래서 최대한 비중격 연골을 사용하되 기증늑 연골의 도움을 약간 받을 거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기둥을 잘 세워줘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집을 짓는다고 하면은 이게 집 지을 때 중요한 것처럼 이제 코 수술할 때도 여기 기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코뼈가 조금 넓다 보니까 절골을 통해서 조금 더 날렵하게 바꿔줄 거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 코에서 이제 앞쪽으로 전진이 되고 날개 연골 묶어주고 여기 있는 피부를 조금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은 상당히 날렵하면서 예쁜 코가 나올 것 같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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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지금 저기 사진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? 사진을 보면 하악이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어요.
네.
코는 어떻게 보면 똑바른데 하악이 이렇게 가 있다 보니까 코랑 입이랑 그냥 안 맞는 느낌?
네.
근데 이런 경우는 저희가 이제 코 수술할 때 되게 애매한 거죠.
음.
코를 높이면 하악이 틀어진 게 더 부각될 거예요.
아.
그래서 이거를 제가 수술하면서 너무 거슬리지 않는 선에서, 그러니까 코를 너무 똑바로 세우지 않고 약간 인중에서 약간 이렇게 어우러져 가게 <laughs> 그렇게 높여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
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맞아요.
없어요?
네.
예쁘게 잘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원장님, 환자분
네.
네.
원장님한테 수술 받으시려고 제주도에서 오셨어요.
그러니까.
어.
<laughs>
<laughs> 원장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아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예쁘게 잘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.
마체를 통해서 수술한 지 십사 일차 된 신진희입니다. 지금 미백크림을 발랐는데요. 지웠을 때 노란 멍이 조금 보이는 정도로 남아있습니다. 회복 과정은 단호박죽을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진짜 많이 먹으면서 진짜 열심히 산책도 하면서 약도 먹고 바르면서 진짜 열심히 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전과 많이 달라진 점은 주변에서 코 성형을 하니까 진짜 이목구비가 뚜렷해졌다고 막 해주시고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, 마스크를 막 눈치 보면서 벗었었는데 이제는 그냥 벗어도 눈치도 이제 안 보이고 너무 행복합니다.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은 앞으로 이제 산책도 더더욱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약도 흉터 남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더 열심히 바를 거입니다. 관계자분들 너무 모두 다 감사드리고 진짜 이렇게 예뻐지기까지 진짜 전 너무 행복할 따름입니다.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 탄에서 만나요. 안녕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